국립공원노동조합 2023년 임금협약 출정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기본급 4% 인상하라! 인상하라! 투쟁! 인상하라! 인상하라! 투쟁! 우리 국립공원노동조합 2023년 임금협약 승리를 위해 환경부 유관기관 노동조합 위원장님, 도로교통위원장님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국환경공단 통합노동조합 강대빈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기상산업기술원 노동조합 신승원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자원순환노동조합 권동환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 노동조합 유성엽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환경산업기술원 노동조합 이상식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수자원환경산업진흥원 노동조합 황보영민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국립호남권 생물자원관 노동조합 이영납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국립생태원 노동조합 김영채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로교통공단 노동조합 박무혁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공공기관에 대한 그리고 노동에 대한 정부의 인식은 너무나 가혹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 공원은 팔공산이 국립공원 지정돼서 좀 나시잖아요. 다른 기관들은 증원이 안 됐습니다. 저희가 2명 됐고요. 이번에 40명 되셨죠. 근데 제가 알기로도 무등산보다 면적이 4배? 근데 뭐 인원은 절반 이하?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현 정부의 공공기관을 바라보는 인식, 노동을 바라보는 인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그런 인원들을 주고 실제로 우리가 국민들이 원하는 이런 자연환경 생태경관에 대한 그런 복지 서비스를 할 수 있느냐는 의문입니다. 이런 정부의 이런 거센 압박과 탄압 속에서도 2023 임금협약 우리 임단투 꼭 전조합원이 똘똘 뭉쳐서 꼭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월급 인상 전문위원장 김경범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목표로는 10월 말에 임금협상 끝내고 그 전에 여러 가지 공유하면서 임금협상 과정 홍보해드리고 만약 이제 저희 계획대로 된다면은 역대 최고의 임금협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 길에서 와주신 우리 그 지부장님, 운영상지위원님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하고요. 특히 우리 뭐 강대빈 위원장님을 비롯한 우리 환경노조, 똘똘 뭉친 우리 환경노조, 그리고 옆에서 와주신 우리 박무엽 위원장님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임금협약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출정식을 하는 이유는 우리의 임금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 조합원들과 공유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의지를 사측에 보여줘서 우리가 원하는 임금협상안 관철시킬 수 있는 역량을 결집하면서 우리 임금협상에 토를 다는 하여튼 뭐 그런 사람들 다 누그러뜨리고 우리가 임금협상에 승리하기 위해서 오늘 출정식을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희의 임금협상 방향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전조합원에 대한 임금협상안입니다. 저희가 작년에 임금협상의 패러다임을 기본급 인상으로 바꿨죠. 올해도 그 이어서 작년 3.0에 이어서 올해 4.0 임금협상을 요구할 계획입니다. 기본급 인상의 중요성을 모두 다 잘 아시겠지만 기본급 인상이야말로 시간의 수당, 직무급 수당과 연동되어 우리 조합원들의 실질적 임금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가장 크기 때문에 올해도 기본급 4.0을 요구할 계획이 있습니다. 다음은 일반직 특정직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국립공원공단 입사 지금 들어오면 혁신도시 내에서 넘버 5 안에 들거든요. 그런데 7년, 8년 지나면 꼴찌가 됩니다. 꼴찌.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임금을 협상하면서 이 원인이 뭘까 분석해본 결과 정말 우리는 승급에 따른 인상률을 키우지는 않고서는 정말 우리가 원하는 인생 주기에 맞는 계단식 월급 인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올해 초에 노사협의회에 올려서 용역하고 관철시켰습니다. 그래서 지난 8월에 보수 규정에 담았죠. 그래서 6에서 5는 현행 17%를 유지하고 5에서 4는 현행 10에서 2% 추가된 12%, 4에서 3은 현행 10에서 12%로 이렇게 지금 보수 규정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측에서는 현재 임금 협상하기 전에 먼저 지급하겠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우리는 임금 협상한 다음에 이거를 적용해야지 우리 조합원들의 더 큰 혜택을 가져갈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저희는 이번 요구에서 임금 협상 후 승급에 따른 인상률을 소급 적용하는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3, 4급 직급들에 대해서는 그간에 고생하신 어느 정도의 보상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하위직 조합원들에 대해서는 확정 확률입니다. 확정 확률. 내가 다음에 승진했을 때 2% 추가받을 수 있고 또 2% 추가받을 수 있는 확정 확률이 되는 거고, 다음 공무직 운영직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올해 그 직급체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 직급체계에서 임금폭을 확대할 수 있는 정확한 명분이 되기 때문에 올해는 이거에 저희가 전력 투구해서 보수규정 개정했고, 마지막 방점으로 임금 협상 후 소급분을 받아내려고 지금 투쟁하고 있습니다. 4급 이하는 지금 직무급을 86만 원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저희가 5만 원 정도 더 인상시켜서 직무급도 더 인상해서 월급을 더 많이 받고 소급분 많이 받을 수 있는 구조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운영직 공무직에 관한 사항인데요. 저희가 집행부 처음 들어와서 인건비 통합을 시켰죠. 통합시키고 작년도에 경평성과급을 등급에 따라서 공무직 운영직 분들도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직 같은 경우 경영평가성과급 최저등급이 통상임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공무직 운영직 동지 여러분들한테는 이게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아서 올해 이걸 포함시키고 작년도 것까지 소급해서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작년에 또 공무직 운영직 우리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 직무급 5만 원 인상했지 않습니까? 거기서 100% 더 인상된 5만 원 또 인상해서 10만 원 정도로 직무급 인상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체적인 임금 협상의 구조고요. 오늘 오신 우리 운영상집위원님들 기받아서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월급 인상이야말로 노동조합의 가장 큰 덕목이고 책무입니다. 그 덕목과 책무 잊지 않고 오늘 기받아서 임금협상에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감사합니다.
임금협약 승리하자! 승리하자! 투쟁! 임금교섭 대표위원이신 김경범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이기구 수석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경덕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의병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태원 본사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윤홍근 대외협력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물가가 워낙 오르다 보니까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임금의 수준이 좀 적고, 특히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기본급 인상을 올해 또 요구드리고요. 그다음에 얼마 전에 이제 보수 규정에 통과된 그 뭐 사측에 큰 양해가 있었던 거고, 그거를 정말로 이제 소급을 적용해서 우리 조합원들이 더 큰 월급 인상의 효과를 가질 수 있도록 많이 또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올해 3년 차고 이사님도 3년 차니까 큰 거 하나 주고 가십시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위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뭐 보수 문제라든지 지금도 처우 개선 문제에 관해서는 저도 입장이 같습니다. 이 가능한 우리 공단의 예산 범위 내에서는 처우 개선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투쟁으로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